지금부터 신랑 군과 신부 양의 결혼 예식을 거행하겠습니다. 하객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저는 신랑 신부의 귀중한 인연으로 오늘 결혼식 사회를 맡은 아나운서 김나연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이제 오늘의 주인공들을 차례로 만나볼 시간인데요. 부부는 닮는다는 말을 보통 하곤 합니다. 그런데 신랑 신부는 벌써부터 많이 닮아 있는 것 같습니다. 외모가 닮았다는 뜻이 아니고요. 둘 다 따뜻한 마음을 갖고 배려하는 성품, 또 예의가 밝은 모습, 다양한 부분들이 닮아 있을 텐데요. 이렇게 비슷한 점이 많기 때문에 아마 결혼을 결심한 게 아닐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여러분 뒤쪽 한번 바라봐 주시겠습니까? 신랑 분이 오늘 어느 때보다 빛나는 모습으로 입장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신랑이 입장할 때 환한 미소로 힘차게 입장할 수 있도록 여러분께서는 아낌없는 박수로 환영해 주시면 고맙겠습니다. 신랑 입장! 자, 이렇게 멋진 신랑의 마음을 모두 사로잡은 신부님을 만나볼 시간입니다. 잘 아시겠지만 신부 입장이라는 순간은 아마 평생 잊지 못할 가장 소중하고 또 특별한 기억으로 자리 잡을 겁니다. 신부 입장 때는 조금 전보다 더 많은 박수와 따뜻한 환호로 이 순간을 빛내주시면 고맙겠습니다. 다시 한번 뒤쪽 바라봐 주시겠습니까? 신부 입장. 부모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저희가 어느덧 자라서 이제 한 가정을 꾸리게 됐습니다. 부모님께서 그러셨던 것처럼 늘 가정을 잘 보살피는 현명한 부부가 되겠습니다. 지켜봐 주시고 잘 이끌어 주십시오. 신랑 신부 부모님께 인사. 자, 이제 참석해 주신 내빈 여러분께 인사드리겠습니다. 신랑 신부는 중앙으로 자리를 이동하겠습니다. 오늘 정말 많은 분들께서 참석을 해주셨습니다. 주말에 또 바쁘신 중에도 불구하고 저희 결혼식에 참석해주신 모든 분들께 진심으로 감사 인사드립니다. 앞에 서 있는 두 사람 오늘 많이 행복합니다. 이 행복에 여러분께서 보내주신 축복을 더해서 잘 사는 모습으로 보답드리겠습니다. 지켜봐 주시고 많이 응원해 주십시오. 신랑 신부, 내빈 여러분께 인사. 네, 신랑님, 신부님 두 분 서로의 얼굴 바라봐 주시겠습니까? 네, 다시 앞을 봐주십시오. 지금의 이 모습을 잘 기억해 주시길 바랍니다. 살면서 그 어느 때보다 가장 행복하고 설레는 순간일 텐데요. 앞으로 수십 년 오랜 세월이 지나더라도 늘 지금처럼 변치 않고 한결같은 부부가 되시길 진심으로 기원하겠습니다. 자, 그럼 행복한 결혼 생활을 향해 신랑 신부 행진!